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아이씨. 이 새끼야.
사진 봐봐.
아, 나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laughs>
자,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높은데 확실히
롯데월드 타워를 며칠 전에 보고 와서 그런가?
어, <laughs> 며칠 전에 롯데월드 타워를 보고 왔더니 목이 별로 안 아파 지금.
그러니까 타이베이 백일의 진가는 밤에 발휘되기 때문에 지금 판단하지 맙시다 우리.
그치?
저 타이베이 빌딩에 또 유명한 게 뭐 있어요?
저 타이베이 빌딩에 가끔 이제 폭죽을 터뜨려요.
네. 아니 그거 말고요. 타이베이 건물 안에 아예 유명한 것이 하나 있거든요. 생각보다 타이베이 백일 주변에 바로 옆에는 뭐가 없네요.
그게 여기 약간 정말 육삼 빌딩 바로 옆에 있는 느낌.
네.
육삼 빌딩 바로 옆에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계속 기다립니다.
같이 안 찍어?
찍자.
아, 같이 찍자. 네? 이게 나와?
나.
어디? 아, 너 안 보여.
아이 뭐해? 오케이. 시간이 오래 걸린다니까. 해 질 때까지 못 올라갈 수도 있어.
입장료 없이 보려면 샹산 올라가야 돼. 어, 타이베이 백일 야경까지 같이 볼 수 있다고.
여기는 타이베이 백일 타워인데요. 오늘 오늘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많이 걸린 사람은 좀 많이 걸린 사람도 있다고 하고, 입장권을 어디서 사는지 전 잘 몰라요.
근데 저기 비스트 액세스가 있는
이게 그건가? 입장권 사는 건가? 그렇지 않았지.
타이베이 백일 입장. 최대 구십 분까지 있을 수 있는 거고, 스타벅스 외에는 다른 곳에 있을 수는 없고,
확인.
스타벅스만.
어, 스타벅스만 있어야 되고. 자, 오 층으로 가는 거야. 칠 번 출구가 어디지?
오 층, 칠 번.
여기 스타벅스가 예약하기가 더럽게 힘든가 봐.
음, 그러니까 저거 되게 줄 있나봐.
그러겠지.
오 층. 어, 이거 있네. 여기 엘리베이터. 오 층 가는 엘리베이터 있네.
일로 돌아가면 오 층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입장권을 사려면 오 층으로 가야 된대요.
네. 여기는 확실히 카페는 없는 것 같아.
삼십오 층에 이제 스타벅스가 있는데 예약을 엄청나게 어렵게 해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
어. 거진 뭐 한 일주일 전에 예약을 했다고 하는데.
아 근데 전망대 근처 가면은 나 오사카 갔을 때도 그 거기에 커피 팔고 아, 아이스크림 팔고 다 있어.
그래.
여기도 있을 거야. 여기에 뭐 파는 거 저기 카페 아니야?
어, 카페다.
일단 여기 입장 오늘은 그래도 웨이팅이 많이 없는 좋은 날이네.
와가지고.
여기 잠깐만.
How many times during the
지금, 지금으로 했어 나.
아,
없어.
아, limit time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imit time. 멋있다.
일단 뭐 마실 거면 여기서 사고. 어, 그럴 수 있지.
가격이 다섯 배.
그래도 난 먹을 것이다.
그래봐. 계산만 하고 딱 이거 인서트 딱.
오렌지, 구아바, 사과, 파인애플.
어떤 조합이 좋지? What, what is the best mix?
Uh, most people like apple with a guava or kiwi. Or
나는 애플 키위 했어. 나는 키위와 사과를 했지.
이게 언제 나와?
아니, 아직 안 했지, 시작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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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laughs> 저분이 해주겠지. 뭐야?
이거 약간 그냥 믹서기 느낌인데?
뭐야? 넘쳐. 넘쳐.
야, 이거 그냥 사과 그냥 통째로 들어가는데?
넘치는 거 아니야? 우와. <laughs>
I want a straw? Yeah. Oh, thank you.
맥주스?
푸악 나와. 상당히 진짜 생생생 과일 주스를 뽑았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 물이, 물이 분리가 됐어.
이거 사과하고 키 했으니까.
어. 오, 맛있다.
그래?
이따가 봐.
그래.
이따 봐.
아, 왜, 왜 이래?
지금 그냥 시럽 체크 뿌리기 하고 있어. 시럽 체크 뿌리기.
싫어.
뭐야, 여기.
잘래? 잘해, 여기 잘해?
여기 괜찮네.
근데 이거 갖고 탈 수 있는 거지?
바꿔 탈 수 있지 않을까? 다 음료수 들고 타고 그러는데?
야, 우유 거품.
안 되면 여기서 팔겠어?
우유 거품 잘 내네, 여기.
아, 잘하는 집이야?
음, 괜찮네.
좋았어, 그럼. 뭐야 이거? 생각보다 주, 가는 길이 긴데?
어.
이거 우리 탈 수 있는 거 맞지?
아, 그런 거라.
어, 음식물 안 되네? 버려야 돼.
아, 진짜? 헐.
드셈. 십팔 시가 다 됐습니다. 하지만 김각도는 커피를 마시고 있죠. 아, 생과일 주스 먹었어야지. <laughs> 형, 형 계속 표정. <laughs> 키위 주스. 이게 음식물이 되지 않습니다.
아, 막.
가방 검사도 해.
폭탄물 가지고 갈 수도 있잖아.
폭탄물이 아니고 폭발물 아닌가?
폭탄.
폭탄물이 아니고 폭발물 아니냐고요.
아, 폭탄.
얘 폭발물 보고 폭탄물이라 그래.
폭탄. 물폭탄.
이거 잠깐만 줘. 알았어, 잘했어. 어때?
어?
맛있었어?
어?
맛있었어? 잘하는 집이야?
하, 내가 진짜
<laughs> 잘하, 잘하는 집인데 음미하지 못했어.
아, 이 비싼 커피인데, 아, 씨.
저마가 일 분 전에 야, 여기 우유 거품 잘래네. 일 분 후
<laughs> 우리 여기 있어.
왜 우리 게 있어 근데? 왜 우리 게 있냐고.
우리 차례잖아.
우리가 여기 있어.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찍어야 돼.
<laughs>
아니, 이 앞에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게 계속 있잖아 지금.
우리 차. 자, 씨엔엔이 선정한 제일 빠른 엘리베이터.
아니, 그거 아니야. 엘리베이터 기네스고.
씨엔엔 아니야?
어, 씨엔엔은 인생 스판.
両サイドのモニターをご覧ください。
야, 귀가 멍멍하다.
このエレベーターの高さ、スピ ード、
야, 엄청 빨라.
귀가 멍멍하다.
の位置を表しています。
어, 어.
야, 너 벨 찍어, 벨 찍어.
양쪽 모니터를 보시면 엘리베이터의
벨 찍어. 멍멍하다.
아, 찍고 있어.
시속, 높이, 속도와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귀가 멍멍하다. 야, 귀 뚫린다, 귀 뚫린다.
ございます。도착하였습니다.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국말이 나오네. 귀 이상하지?
너무 빨리 올라와서.
나 괜찮아.
귀, 귀 이상하지?
넌 둔해서.
도착. 오, 우와. 야, 우리 딱 좋을 때 온 것 같아.
야, 야, 괜찮네.
우리 딱 좋을 때 왔어 지금. 해, 해 질 때.
그랬어?
어, 노을이다, 노을, 노을.
잘했어. 내가
형 좀 빨리 사진이랑 다 찍어야지. 지금 찍어야 돼.
아, 나 근데 너무 바빠 지금. 왜 이렇게 바빠?
야, 나도 바빠 지금. 엄청 바빠. 와우. 진짜 멋있다. 또 그거 시원해. 개인적인 감상이라면 음, 제가 일본 오사카에서 갔던 전망대보다는 사람이 훨씬 적네요. 그리고 앉을 곳도 많고 좀 더 쾌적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긴데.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아이씨, 이 새끼야.
전 사진 봐봐.
아, 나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어, 아, 왜 그랬어요?
전에 찍은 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기서 이렇게 사실 열심히 안 찍어도 이미 다 합성을 해놨어요.
여기서 얘기한 강조하는 거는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팔십팔 층에서 먹는 망고 맛 이런
You are here, 윈드댐퍼. 여기에서 들어갑시다.
동쪽.
여기 여기.
여기네요. 여기가 그 이 건물의 지진 설계를 통해서 어, 이 건물이 바람이 불고 지진이 나도 어,
어? 응.
중간에 있다면서요.
이렇게 <laughs> 미안합니다.
중간에 있다면서요.
이렇게 건물이 흔들려도 버틸 수 있는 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엄청나게 큰 추.
왕추?
쇠공.
아, 얘인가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 어마어마한 추.
아, 윈댐?
춤?
추.
춤? 망치 춤.
이게 지진이 나고 바람이 불면 움직여요.
아이씨.
그래서 무,
이거 그냥 여기서 영화 찍는 거 아니야 이거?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거죠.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영화 찍는데 보통 그냥 저거 원자로 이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뛰어내리고 춤 타고.
돈을 더 내야 되나?
진짜?
설마?
去看那个风阻器，全世界只有台湾的这个重力球。
아닌데, 여긴데, 여긴데.
계단을 올라갈 수 있네.
<laughs> 돈을 더 내야 되나? 돈을 더 내야 되나? <laughs> Mind the gap.
여기가 팔십구 층이고 올라가는 거야.
네, 구십 몇 층
어. 생각해보니까 예전에도 육삼 빌딩도 예전에 그랬던 것 같아.
자, 여기 써있죠? 네, 각도 원어민 발음으로 읽어주세요.
네. Outdoor
네, 탈락.
Observation.
아, 야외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여긴데요.
야, 여기 내민 휴대폰이 너무 많다.
야,
여자 셀카 못 찍잖아. 씨.
어? 왜 찍어?
이게 너무 많아.
어떻게 그럼? 사진을 내밀어서 찍어요 그럼. 네, 이렇게 열심히 창, 창밖으로 자유를 갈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뒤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꼭대기인데요. 이 타이베이를 지키고 있는 이 마천루의 꼭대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네.
가죠. 아, 또 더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시어터야.
아, 시어터야?
어.
시어터 가자.
가야죠?
한번 보자.
<laughs> 삼 초 만에 끝났어.
조정이 안 돼, 조정이. 아니, 원래 여기다가
잘 보이나요?
어.
어, 뭐가 보여요?
차.
차. 오.
그지? 십오 배.
오, 삼백이십 번 버스.
그지? 보이지?
오.
뭔가 뭔가 아쉽구만.
이제 이 타이베이 백일
내가 볼 때 여기서는 사진을 약간 노출 좀 길게 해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뽑으려고 이게 아쉬워. 이 정도 야경 봤으면 된 거 아니야?
그렇게 아니 아니 이게 노출 길게 해가지고 딱 사진을 한 장 딱 제대로 남기고
솔직히 나는 이런 데 와서 사진 남기는 거는 별로 그게 취향이 아니야. 내가 야경 많이 갔다 왔지만 나는 이렇게 막 저만 혼자 갔다 오겠어.
마음속에 저장. <laughs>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샹산이 더 좋았을 것 같아.
Mind the gap. 네가 체력이 제일 안 좋아 거기 올라가기에.
샹산이 이게 제일 좋았을 것 같아.
네가 안 된다고. 네가 발 마사지 안 받아서 너 못 가 거기.
누락됐다고 누락. 어? 아 진짜.
개웃겨.